자, 구백구십삼 번은 계수가 대칭이라고 나왔는데 계수가 이렇게 대칭, 이렇게 대칭, 가운데 중심으로 이거를 다른 말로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는 책도 있어. 풀이가 정해졌다. 첫 번째 풀이 방법은 x제곱으로 나눈다. 두 번째는 x 더하기 x분의 일을 뭐 a로 치환을 하기 위해서 변형을 좀 시켜줘야 돼. 자, 그래서 x제곱으로 나눠. 첫 번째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x분의 사 x제곱분의 일은 영. 그러면 짝꿍끼리 이렇게 묶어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은 x 플러스 x분의 일 제곱 빼기 이거든. 요거는 마이너스 사로 묶어버리면 x 더하기 x분의 일 나오고 빼기 십은 영 나와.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일을 a라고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 나온다. 인수분해하면 육하고 이 빼기 더하기야. 그럼 a가 지금 x 더하기 x분의 일 나오는데 이게 육일 때하고 x 더하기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일 때가 있어. 여기 지금 가장 큰 근과 가장 작은 근이니까 우선 여기 x를 곱해버리면 x제곱 이게 육 엑스인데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일은 영. 얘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써야 돼. 그래서 여기 a, b, c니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. 근데 자, b가 짝수니까 짝수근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뿔마 루트 b 프라임의 제곱 빼기 ac 삼 뿔마 이 루트 이가 돼. 여기도 x를 곱해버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야. 더하기 일은 영이야. 요거는 x 플러스 일 제곱이 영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일 나와. 가장 큰 근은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될 것이고 가장 작은 근은 요거 마이너스 일 돼. 두 개 더하니까 이 플러스 이 루트 이. 답은 사 번이 답이다.